대출 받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저 대출 좀요. 안녕하세요. 대출 감사합니다. 이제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일단 둘 다 되게 쥐똥만한 건데 노다지라고 그냥 여기에 선택했다가 조졌거든요, 지금. 예, 찔끔찔끔 여기 팔고 있고. 창고 하나 만들자, 일단 여기다가. 안 팔아요, 이제. 사장님들 조금만 비싸게 쳐주세요. 저희 다들 아는데 사정 다들 알잖아요, 저희. 저희 지금 저 어려운 거 아시잖아요, 사장님들. 저 좀 그럼 도와주셔야죠, 진짜로. 예? 저 좀만 도와주세요, 진짜. 진짜 조금만 도와주세요, 저. 와, 여기 지금 얼마 안 캤는데 벌써 다 캤어? 어? 벌써 다 캐가 여기? 아, 이거 아니잖아요. 에? 어, 환경금! 환경금! 아, 석유 터졌다. 아, 조졌네. 아, 안 팔아, 안 팔아. 존버 해야 돼, 지금부터. 여기다가 좀 팔까? 여기 가격 좀만 올려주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지금 살살 긁으면서, 올려주시니까 살살 그 속 내용 좀 긁으면서, 좀 이제 좀 팔각을 보자. 살살 긁자, 긁자. 1달러 넘었네. 긁지 말고 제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다 팔겠습니다. 그냥 긁지 말자. 긁지 마요. 왜 안 놔, 이거. 말 놔. 급해, 지금 뭐해? 뭐해? 빨리 말 놔. 사장님 불편하죠, 지금. 내 지금 간 보는 줄 알고 불편하시잖아, 지금 사장님. 어? 창고만 다 세워. 존버할 거야, 이제. 이번만 제대로 하면은 존버할 거니까. 좀 깊다. 이거 파이프 늘리고, 파이프 늘리고, 이거 크거든요, 조금. 동나는 속도가 느린 걸로 봐서는 크거든요. 자, 모든 창고 다 채워서 이따가 판다, 이제. 시간 많으니까 버틸 겁니다, 이제. 안 팔죠? 1달러 안 넘으면 무조건 안 팔거든요. 아, 지금 제가 안 판다고 선언하자마자 지금 또 심기 나빠져가지고 심기 불편해서 지금 가격 내리고 있죠? 자, 지금 이거 자존심 싸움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제가 죄송하다고 팔기 시작하면은 저만 개 호구 등신되고 이제 저만 그냥 이 시장의 이 피해자가 되는 거니까, 예, 무시하세요. 예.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오케이, 7월이죠. 자, 지금 또 제가 안 굽혀지는 거 보니까 또 가격 올리기 시작했죠? 이러면 한 3마리만 보내요. 3마리만. 심기 불편했으니까 3마리만 보내주고. 지금 3마리 보내면서 여기 딱 파는 거 보고 여기도 지금 화들짝 놀라죠? 호다닥 지금 가격 올리고 있죠? 예. 호다닥 올리고 있죠? 네, 또 지금 또 거만하네요. 뭐해? 가격 떨어뜨려? 안 팔아, 그러면. 여기다 다 팔 거야, 여기다가. 이 새끼 뭐하냐, 지금 너? 지금 고작 0.9달러에서 가격을 내려? 어? 뭐해? 뭐야, 뭐하냐, 넌 또? September, November, December. 아, 시간 많아. 아직 좀 시간 있어. 안 팔아. 안 팔지. 뭐하냐, 진짜로. 아, 자꾸 저 가지고 장난질 하실 거예요, 사장님들? 아, 장사 one day two day 하시나, 진짜로?
아, 이거를 또 져가지고 이거 석유 가지고 장난하시네 진짜. 죄송한데 이러면은 피 보는 거는 그 서민들이에요. 괜히 기름값만 비싸잖아요. 사장님들이 그러시니까. 그죠? 빨리 가격 올려주세요 진짜로. 가격 올려주세요 진짜로. 가격 올려주세요 진짜로. 에? 올려주세요. 죄송하니까 지금 2달 남았으니까 죄송하니까 미안합니다. 한 번만 올려주세요 진짜. 저 대출 받았거든요. 저 진짜 진짜 굶어요 저 이번 달. 저 빚 다 갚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진짜 한 번만 올려주세요 진짜. 한 번만 올려주세요. 1달러까지만 제발. <laughs> 제발 1달러까지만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오른쪽 사장님이 배우셨네요. 시장 경제 돌릴 줄 아시고 조금 이제 도울 줄 아시네. 야, 이거 다 팔아야 된다 얘들아. 진짜 나 이거 창고 진짜. 야, 말 뭐해 말 뭐해 말 뭐해. 이거 다 팔아. 창고부터 팔아. 창고부터. 야, 오래된 기름부터 팔아. 오래된 기름부터. 뭐해 지금? 뭐 하냐고? 야, 기름 지금 창고가 2개가 남았다. 야! 뭐 하냐? 아, 15,000원? 이걸 지금 기름이라고 얼마야 나. 아, 내가 또 제일 낮잖아. 아니, 또 조졌네 이거. 아, 이거 창고 사이즈를 좀 늘려야 되나? 창고 사이즈를 좀 늘리자. 창고를 사이즈를 up하고, 그리고 말 스피드를 좀 올리고 싶은데 졸라 비싸네요. 자, 말 스피드가 많이 비싸네. 그래도 많이 왔다. 많이 따라잡았다. 자, 이번에 마지막 땅 여기 42, 42, 40, 35. 그럼 여기에요. 여기 무조건입니다. 여기 무조건 제가 가져가야 돼요. 여기 좀 돈 더 내놔. 내 거야, 내 거야. 무조건 내 거야 여기. 내 거야, 내 거야. 야, 4,000달러야? 그럼 좀 사줘. 나 여기 갈게. 나 여기 갈게. 5,000원짜리 땅은 아닌 것 같으니까 네, 여기다 갈게. 거기 5,000원 가지고 팔기에는 조금 그렇다 야. 5,000원짜리 땅은 아닌 것 같고 난 그냥 저기 갈게. 미안해. 아, 내 팩이 부렸는데 아닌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미안하고 고맙고 네가 나 살린 거다. 고맙다. 현금으로 박치기 하면 어쩌겠어. 죽어야지. 일단 여기다 하나 뚫읍시다. 아니, 더럽게 자꾸 현금으로 박치기 하시네. 기분 나쁘게 진짜로. 뭐 얼마나 깊은 거야 이건 또. 여기 하나 뚫었다. 오케이. 하나 큰 거 걸렸고. 여긴 대체 얼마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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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다가 다 팔아 제발. 제발 빨리 팔아. 빨리. 말 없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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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제발 갖다 팔고, 또 갖다 팔고, 두 마리 팔고. 말이 용량이 많으니까. 됐어, 됐어, 됐어. 창고 만들어. 존버. 존나게 버틴다는 뜻이죠. 자, 존버. 아, 에임이 빗나간 거였구나. 깊은 게 아니라. 자, 느그 에임이 또.
자, 그만 팔고. 사장님 여기 불편하시다. 또 여기 갖다 팔아드려야지. 뭐 하는 거야? 비싸게 주시는데 뭐해? 뭐해 지금 우리 직원들 뭐해? 비싸게 주시는데 갖다 팔아야지. 저기다가 뭐해 뭐해? 빨리 해 빨리. 여기다 팔고. 아, 살짝 여기 왕건지 느낌 나는데. 여기 왕건더기. 왕건더기 느낌 나거든요 여기. 한 이쯤? 이쯤에 왕건더기 있거든요. 어! 야, 다행이다. 걸렸다 걸렸다. 딱 걸렸다 딱 걸렸다. 왕건더기 나왔다. 왕건더기. 건더기 조졌죠 지금? 자, 여기서 창고 하나 큰 거 만들고. 팔지 맙시다. 또 안 팔아요. 예, 왕건더기. 지금 져가지고 지금 가격 저지랄하면서 장난질 하시는데 안 팔아요 사장님들. 진짜 진짜 장난하지 마세요. 져가지고 기분 나쁘니까. 예, 죄송한데 요즘 석유도 잘 안 나와요. 땅값이 많이 비싸요 요즘. 저 이거 2000달러 주고 산 거예요. 2000달러면 얼마야? 200만원짜리 땅이에요 이거. 예? 그래서 제가 좀 벌긴 해야죠 그래도. 예? 저도 뭐 땅 파서 장사하는 거 맞죠? 맞네요. 생각해보니까 땅 파서 장사는 하는데, 예? 장사는 땅 파서 합니다. 예, 맞아요. 그건 맞아요. 석유 장사 땅 파서 하는 거죠. 근데 그러면 안 되죠. 예, 그건 아니지. 근데 장사는 땅 파서 하는데 그건 아니지. 제 값은 쳐주셔야죠 그래도. 예? 장사는 땅 파서 하네요. 석유 장사 맞네. 맞지? 땅 파네. 자, 이거 빨리 하고. 야 잠깐만, 뭐야 오른쪽 많이 쳐주시는데 뭐 하는 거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아, 이게 말이 용량이 늘리려면은 이거를 했어야 됐구나. 그럼 나 지금 여태 업그레이드 사고 이거 안 한 거야 지금? 뭐 했냐 그럼 나 여태? 그럼 아까 나 15,000원인가 그거 돈 주고 뭐 한 거야 지금? 이제 봤는데 이거? 뭐 했지? 뭐해? 뭐여? 여기도 살짝 왕건대기 냄새. 아, 큰 냄새. 쥐똥만 하네. 여기서 한번 커버하고 드리프트. 자, 여기다 드리프트 합시다 여러분. 이걸 드리프트 하죠? 이거는 뭐 더 팔 거 없을 것 같은데? 살짝 여기 하나 있을 것 같거든. 여기 큰 거 하나? 딱 냄새 나는데 여기 큰 거. 지금 내 직감이 여기에 큰 거 하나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거든? 어디야? 여기야? 여기 있다고? 여기에 큰 게 있어 진짜로? 믿어도 돼? 어, 있다! 얼마나 커? 쥐똥만 하죠? 쥐똥만 하죠? 누구 코에 붙이냐 이거를. 일단 갖다 팝시다 좀. 와, 1.4달러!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1.5, 1.5, 1.6, 1.6, 1.6, 1.6. 더 없습니까? 더 보세요. 더 보세요. 더 보세요. 더. 아, 이게 안 올라가네. 이게 안 올라가네. 자, 다시 왼쪽 태세 전환. 여기가 이제 더 쳐주니까 여기다 왼쪽에 팔고 더. 오케이, 그만 팔아. 많이 팔았어. 그만 팔어.
아, 잠깐만, 11월달이네. 다 팔아, 더 팔아, 더 팔아. 그냥 다 갖다 드려. 그냥 다 갖다 드려. 아, 사장님 더 드려. 사장님 더 드리고. 더 없어, 더 없어. 사장님 더 드려. 없어, 없어. 자, 3만 채우나요? 이거 채우나요? 채우나요? 못 채우나요? 아, 못 채우네요. 아, 이번 달은 내가 1등이다, 야. 스탑 레벨. 아, 이번 달은 내가 1등. 야, 솔직히 나만큼 번 사람 없겠다, 지금은. 내 1등이네. 아, 얼마야? 와, 이거 봐라, 이거! 잠깐만. 아니, 이분은, 아, 땅빨, 아, 땅빨 개극혐. 아니, 땅빨 에바치죠, 또? 아니, 땅빨 에바, 야, 잠깐만, 여기, 야, 누가 봐도 여긴 석유 많다. 야, 여기는 무조건이야. 야, 여기는 무조건이다. 여기 진짜 무조건이야. 여기는 무조건 먹어야 돼. 왜냐, 여기 뼈가 있잖아. 석유는 원래 뼈로 만드는 거잖아, 그지? 공룡 뼈잖아, 여기. 여기 무조건이거든, 여기. 오케이, 내 땅. 무조건 내 땅. 자, 새로운 게 들어왔다네, 공장에. 뭐야? 스캐너. 레이더 더 크게 해주는 거. 그리고 스캐너 있고, 여기는 뭐 있냐? 드릴? 아, 이거 드릴 그거구나. 땅 돌로 막혔을 때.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데, 이것도. 사장님, 제가 이거를 사면 이득을 볼 수 있을까요? 이거를 사면 이득을 볼 수 있을까요? 사. 알겠습니다, 사장님. 이제부터 땅에 돌이 좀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우회해서 뚫으면은 돈이 많이 손해가 나니까 이거는 있어야 돼. 무조건 있어야 돼, 이거는. 여러분, 여기 바위 지형이에요, 여기. 사장님이 사라잖아요. 사. 사장님이 사라면 사야지 뭐 하는 거야. 어? 아, 이 기분 좋은 휘파람 소리. 일단 공장이랑 가까운 데부터 뚫읍시다. 자, 공장이랑 가까운 데가 나중에 그게 되기 때문에. 드릴 업그레이드가 750원. 아, 졸라 비싸죠? 근데 여기는 돌이 있을 느낌이 나네요. 딱 돌 냄새. 아, 바위 냄새. 아, 짙은 바위 냄새. 좆됐다. 짙은 대출 냄새. 아, yes smell. 아, yes smell. 아, 짙은 드릴 냄새. 자, 얘들아, 우리 레이더맨들, 이거를 날 연맥이냐? 이게 안 맞는다고 에임이? 에바 치시네 또. 에바 세바죠? 에바 세바죠? 자, 이것 때문에 또 조졌죠? 여기 왕건지도 아니죠? 왕건덕이 아니죠? 망했죠? 왕건덕이가 아니네요. 하지만 드릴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는 그냥 뚫는다. 어차피 드릴 업그레이드 해놨기 때문에 그냥 뚫어야 돼요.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안 팔아요. 이거 지금 이거 찾았다고 신나서 손 흔든 거야? 어? 잠깐만, 이거 큰 거 같은데 생각보다? 잠깐만요. 아니 이거는? 야, 이거는 생각보다 큰 거 같은데? 일단 존버. 자, 오늘도 간다 존버. 존버 갑시다. 아, 이거는 좀 중건대기? 중코딱지? 야, 이거 계속 나오네. 야, 이거, 마 좀 치네요? 일단은 제가 지금 얼마 빌렸죠? 갚아야 될 돈 6175. 아까 분명 3,000원 갚은 거, 3,000원 빌린 거 같은데 왜 이렇게 됐죠, 여러분? 뭐죠, 이거? 이거 어떻게 갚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초단위로 늘어나네? 뭐지, 이거? 호? 아까 3,000원 빌린 거 같은데 금융사기인가요, 이게? 저 금융사기 당한 거 같은데요, 지금? 뭐죠? 실화인가요? 잠깐만, 저 사기 당한 거 같거든요, 지금? 은행장님 그렇게 안 봤는데 지금 저 가지고 돈 장난하신 거예요, 지금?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갚냐? 잠깐만요. 아, 이건 아니죠, 근데. 아, 사장님, 사장님, 갚을게요, 갚을게요. 이거 어떻게 갚아요? 갚을게요, 갚을게요. 못 갚아요? 이게 못 갚아요? 사장님, 이거 못 갚냐고요? 갚을게요. 저 지금 돈 있어요. 죄송합니다. 갚을게요. 아, 이거 일찍 빌리면은 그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받아 드시는구나. 아, 이게 중간에 못 갚고 1년 동안 다 채워서 갚아야 되는구나. 아, 미쳤구나. 와, 이율이 그냥, 와, 이게, 와, 사장님! 아니, 근데 이건 아니지. 사장님! 사장님, 이건 아니죠. 예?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죠, 사장님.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사장님 또 선 넘으신다, 그지? 사장님이 또 선을 넘으시네요. 예, 조금 불편합니다. 자꾸 저 가지고 선 넘지 마세요. 빡치니까. 아니, 얼마 갚아야 돼 지금? 9,000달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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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강도 새끼 아니야 이거! 무슨 갚을 돈이 9,000달러예요! 얼마까지 갚아야 돼 지금? 10,000달러요?
안되겠다. 야, 이거 그냥 빨리 팔고 여기 뜨자. 여기 이거 여기만 다 캐면은 이거 land leave 해버리자. 그냥 뜨자 여기. 안되겠다 야. 얼마야? 얼마 벌었어? 이것만 다 캐. 이것만 팔고. 얼마야? 아씨. 아, 사장님 저 가지고 장난하신다 또. 자, 얼마 벌었죠? 아까 분명 2만 얼마 벌었는데 14,000원 됐네요. 예, 2만 얼마였는데 14,000달러 됐죠? 그냥 반토막 났네요. 아, 저 가지고 장난질 하시네 자꾸 짜증나게. 와, 제가 제일 많이 벌었는데 사장님 돈 한 번 빌렸다가 그냥 젖어버렸다. 야 씨. 제가 제일 많이 벌었는데 그죠? 아, 장난하시나요 지금 저랑?
기모띠.
아, 류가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키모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키모디. 아, 뭐야, 여기 왜 뼈 묻혀있는데 여기보다 못해? 여기보다 못해? 여긴가? 이 땅인가? 여러분 냄새 좀 잘 맡아봐요. 석유 어디가 많을 것 같아 지금? 하, 이번엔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얘도 드릴 샀네. 병신. 너도 호구다 이제. 아, 병신. 쟤도 호구네. 야, 너 큰일났어 임마. 야, 내가 방금 전에 너보다 선배거든? 내가 드릴 너보다 먼저 샀는데 드릴 쓸모없더라 야. 드릴 무쓸모야. 별 쓸모없어 그거. 무쓸모 무쓸모. 쓰레기 쓰레기야. 너 조졌어 임마야. 너 큰일났어 임마. 너 큰일났다 임마. 너 임마. 너 이제 조졌어 임마 너. 조졌네. 자, 빠르게. 제 발걸음을 빨리 했거든요. 이제 이분들도 발걸음 빨리 하겠죠? 이게 초반에 얼마나 빨리 치고 빨릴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먼저 대충 깊게 뚫읍시다. 네. 설마 돌 없겠죠? 와, 에임! 와, 에임 극혐! 아니, 에임 이건 아니죠. 에임 불편하네요. 일단 소소하게 장사합시다. 소소하게. 여러분 제가 딱 느낀 게 있는데요. 대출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대출은 아니에요. 이 게임 정말 대출 받는 거 개병신이에요 진짜. 돈 빌리지 마세요 님들. 현실이나 게임이나 대출 받으면 저만 개고통이거든요 진짜로. 대출 받지 마세요 진짜. 힘들면 그냥 힘들게 살아야 돼요. 예, 남의 돈 쉽게 막 쓰는 거 그런 거 안 돼요, 안 돼요. 예. 남의 돈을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되게 교훈적인 게임이네요 진짜. 아, 조졌죠. 자, 슬슬 오른쪽도 돈 많이 쳐주고. 아니, 이럴 때 돈 아까 대출 받으면 지금 많이 파는 건데. 아, 시계 비싸게 파는 건데 지금 대출 받았으면은 그냥. 아, 괜찮습니다. 이거 어차피 이따가 또 비싸게 될 거니까. 조바심 내지 마세요. 에, 조바심 내지 마세요. 존버하죠, 존버. 팔지마. 존버해. 존버해, 존버. 여기서 존버는 존나게 버틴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존버란 존나게 버틴다는 뜻. 와, 크다! 오케이, 중형 코딱지. 중대기. 아!
여기 있는 거 맞아? 어, 잠깐만. 야, 오른쪽에 있는 애가 이거 발견한 거. 그럼 넌 뭐 발견한 거야? 아, 잠깐만, 여기 알잖아. 야, 너 뭐 찾았다고 지금 싱글벙글이야. 너 뭐 찾았어 여기서? 어디야? 한 이쯤이야 여기? 너 뭐 찾았냐? 아니 미친, 이거야? 야, 너 때문에 파이프 조졌잖아 이씨. 야, 너 지금 이거 찾아놓고 싱글벙글한 거야 지금? 아니 얼탱이가 없네 지금. 지금 그거 찾았다고 기분 좋아서 싱글벙글 방글 방글한 거야? 어이없네. 일단 1.1에 팔고. 아, 오른쪽 미친듯이 오르죠? 오른쪽 사장님 미쳤거든요? 사장님이 미쳤어요? 사장님이 미쳤어요! 아, 오른쪽 많이 준다, 많이 준다. 오른쪽 일단 여기다 팔고. 사장님이 미쳤어요 메타. 가끔 그 막 이제 폭탄 막 이런 거 할 때 막 그 가게에서 막 사장님이 미쳤어요 하거든요? 미쳤죠 지금? 안 팔아 이제. 여기가 좀 석유가 많은 것 같으니까 여기 좀 뚫고. 아, 도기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방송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쯤? 아! 아, 드릴 씨. 어디야? 어딘데? 돌 뒤에 있으면 그나마 좀 크겠죠? 어, 크다 크다 크다. 여기도 좀 뚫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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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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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라이 오라이 가라이 가라이 오라이 오라이. 좋아 좋아 좋아. 말 최대로 사. 아, 말이 중요해 지금. 여기 꽉꽉 채울 거야 지금. 우리 석유통 꽉꽉 채워. 사장님 빨리 좀 올려주세요. 저 지금 불안하거든요 슬슬. 저 심시티 잘못해서 창고 하나 더 못 세우거든요. 이거 차면은 저 지금 기름 버립니다 그냥. 저도 출혈합니다. 다 같이 뒤지는 거예요 저희. 저 제발 사주세요. 저 환경 부담금 내면 저 진짜 답도 없어요 지금. 제발 사세요 제발. 제발 좀만 더 올려주세요 사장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좀만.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에 미쳤어요. 더 보세요 더 보세요 더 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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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보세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많이 드셨네 많이 드셨네요. 사장님 술 많이 드셨네. 아, 안 팔아. 아, 많이 드셨네. 만취였네. 잠깐만. 여기다 팔아야겠다. 더 더 더 더 더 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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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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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추고 있잖아. 아, 어깨 탈골됐다 야. 자, 이만큼. 3만. 아, 3만이면은 예, 잠깐만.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늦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늦었네요. 아, 저희가 지금 제가 직원들을 이번에 새로 뽑았더니 일이 좀 미숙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많이 기다리셨죠. 아, 죄송합니다. 아, 저희 직원들이 지금, 예. 아, 저희 직원들이 지금 좀 새로 들어온 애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좀 예, 꺼지세요. 예. 자, 오른쪽.
와, 큰 거 뽑았네. 아, 이게 제일 컸네. 34,000원 벌었죠? 예. 34,000원 벌어버렸네요. 네, 벌어버렸네요. 오늘도 한 건 해버렸죠? 와, 야, 니네, 야, 너 아까 드릴 샀지, 너. 야, 드릴, 그거 별로라니까. 말했잖아, 내가. 그거 별로라고. 아니, 선배 말을 좀 들어. 하지만 이 게임, 여러분, 이 게임을 가장 꿀잼으로 즐기는 방법, 이걸 삽니다. 이 게임 가장 재밌어지는, 이 게임이 가장 재밌어지는 시기, 이걸 사면은 재밌어요. 왜냐? 이제 레이더를 써가지고 규모를 파악할 수 있거든요. 자, 45. 이 옆에 딱 여기죠? 노다지 땅. 갑시다. 와, 드릴에다가 스피드2에다가 와, 많이 업그레이드하네. 야, 너 그러다, 야, 너 피토해야. 너 나 아까 해봤거든? 그 피토해. 그거 내가 아까 해봤어. 그거 막 한 번에 많이 업그레이드하고 그 초반 러쉬 하려다가 그 4드론 빌드 다 조졌거든 나? 니 미래가 딱 내 미래네요. 자, 빨리 삑삑 해줘. 빨리 삑 해줘. 아, 빨리 삑 해줘. 빨리. 아, 빨리 빨리 휘파람 불어. 일단은 스캔을 좀 합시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아, 재밌어요. 이러면 기분이 좋아요, 님들. 딱 여기다 꽂죠. 네, 여기다 꽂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하면은, 아, 이제 재밌어요. 레이더로 이렇게 살피는 게 너무 재밌어요. 이거 기분 좋죠? 아, 왼쪽 사장님이 좀 더 돈 빨리 올려주시는데 오른쪽 사장님 분발 좀 하셔야겠습니다. 예. 아유, 분발 많이 하셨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분발 많이 하시는데? 야, 너무 많이 하시는데? 사장님, 사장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장님. 아우, 야, 사장님 분발 많이 하셨다. 야. 정보. 그 와중에 레이더에 2개 걸렸다. 설마 이 땅에 지금 기름이 2개밖에 없는 거야? 정말로? 어! 여기도 와, 여기 졸라 커! 미쳤다, 여기. 야, 이거는 차라리 이게 낫지. 그러면은 그냥 아예 한 번에 크게 뚫어버리면 되니까. 아, 크네. 아, 심게 불편할 뻔. 살짝 불편할 뻔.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안 팔아요. 자, 다시 돌아. 돌려. 배 돌려. 배 돌리시고 창고 좀 많이 만들고 일단 존버 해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존버 메타. 이게 얼마 들어 여기까지? 아, 많이 드네. 좀만 팔자. 한 두 개 정도 분량만 팔고 있자. 그리고 여기다가 뚫고, 여기다 딱 뚫으면은, 근데 이게 빨리 뽑아야 되거든요, 님들. 이거 업그레이드 빨리 해서 빨리 뽑고 말도 좀 많이 두고. 히.
자, 한 두 개 정도 분량만 두면서 계속 창고에 저장하고. 안 팔죠? 돈 더 안 주면 안 팝니다, 저. 아, 사장님, 제가 우스우셨나봐요. 가격 내리시는 거. 아, 살짝 갑자기 뭐 쥐도새도 모르게 가격 내리시는데 이러면 오른쪽 사장님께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진짜. 예. 안녕하세요. 자, 자꾸 그런 식으로, 네, 밑장 빼기 하시고 그러면요, 저도 눈이 있거든요. 예. 가격 내리는 게 그 눈, 아! 삑 할 뻔했다, 삑. 아, 순간 삑 할 뻔했죠? 예. 삑. 예. 그 타짜 보셨나봐요. 예, 손은 눈보다 빠르다고. 하지만 제 눈이 더 빨랐네요, 안타깝게도. 자, 말도 좀 사고. 일단 말이 많아야 돼. 이 게임은 말이 좀 많아야 돼요. 자, 좀 갖다 팔고 저장하고. 이제 예, 협상 없습니다. 네버 협상. 예. 1.3달러 아래 안 팔아요. 예. 아, 더 해보세요. 안 팝니다. 예. 1.3달러 아래로는 안 팔아요. 미리 말했습니다, 사장님들. 아, 석유 공급량 좀 늘려야겠다. 아예 뭐. 아, 다 빼갈게요. 저 뭐 여기 저 자리 떠도 상관없어요. 저 돈 많고. 잠깐만요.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아, 맞네. 아, 시간 좀 있구나. 다행이다. 아, 놀랐잖아요. 예, 영어를 못해서. 예, 영어 가방끈이 좀 짧아서 놀랐잖아요. 예. 예, 여기 사장님, 아, 기분이다. 1.2달러에 해드릴게요. 예. 1.2달러에 해드리겠습니다. 절대 쫀 거 아님. 예, 더 올라갈 기미가, 더 보세요. 더 빨가신 분, 더, 앞에, 빨간차, 빨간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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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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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만 보세요, 그만 보세요, 그만 내리세요, 내리세요. 아, 가격 내리지 마세요, 내리지 마세요. 그대로 두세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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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차 세우세요. 차 세우세요. 진짜로. 아, 레알 농담 아님. 진짜 개 정색, 정색. 아, 이게 왼쪽은 미쳤는데? 아, 여기는 그냥 망했는데, 회사가? 제정신인가요? 그 가격에, 야, 그 가격에 기름을 누가 팔아요, 대체? 에? 야, 여기 왜 석유가 끊임없이 나와, 이거? 뭐야, 이거? 와, 크다, 와! 야, 나 딱 노다지 두 개만 딱 연결했네, 지금. 29,000원 벌었죠? 아, 이거는 뭐. 자, 한번 볼까요? 과연. 남들은 얼마 벌었을까? 압도적이죠? 이게 전문가. 이게 바로 전문가다. 앱도 해버렸죠? 다른 거 업그레이드를 좀 해볼까? 창고를 좀 더 크게 키워야 돼, 지금 창고. 창고랑 이 건설 시간 줄어드는 것 같거든, 이게? 빨아들이는 거 좀 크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말 좀 목장에 가서 말 정신 좀 차리게 하자. 이거 뭐야? 카운터. How many horse you have? 아, 이게 말을 몇 마리 더 가질 수 있나 그거야? 아, 아닌데? 그럼 말은 이건데? 이 카운터는 뭐야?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이 뭐지? 이 게임 이름이요? 터모일이요. 아예 자본은 상관없어요 여러분. 어차피 이렇게 많이 벌어서 뭐 하겠어요. 돈 가지고 죽어가지고 천국 가면은 뭐 돈 안 쳐줘요 그거? 아, 말 몇 마리인지 표시해준다고요? 아, 그러니까 요약하면 쓰레기란 거네요? 오케이. 아, 요약하면은 쓸모없는 기능이다. 요약하면은 별 쓸모가 없다. 마차에 하나에 4마리 달라붙는 거라고요? 뭔 소리야? 말에 4마리가 달라붙으면 뭐가 달라져? 와, 여기 또 호구 하나 늘었네. 야, 드릴을 왜 사? 이 게임에 드릴 필요 없더만. 아, 진짜. 야, 내가 말하는 거 좀 들어. 드릴 별로야. 나 지금 거의 메리야스 입은 아저씨 사고 현장 나가지고 훈수 두듯이 그냥, 어? 지금 훈수 이렇게 더 주는데 전문가라니까 그냥 나 지금? 호구네, 호구네, 호구. 아, 잠깐만. 이거 설치하기 전에 먼저 이걸로 한번 간을 봐야 돼, 간. 자, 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아, 잠깐만. 아, 간이 좀 되다 말았는데 이거? <laughs> 아, 사장님, 간이 조금 되다 말았네요 이거? 뭐야 이거 간이 좀 되다 말았는데? 음? 아, 간이 조금 되다 말았네요. <laughs> 간이 조금 싱겁네 조금. 아, 예, 그렇게 불만 있는 건 아닌데 조금 싱겁다고요 그냥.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조금, 아, 좀, 큰 거 같은데? 어잉? 이거는, 이건 큰데? 이건 큰데? 이건 진짜 큰데? 야, 이거는 지금 그림을 봤을 때 한 이 정도다, 이 정도.